세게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 top five, 세계 행복보고서 등 다양한 조사와 지표에 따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나라는 핀란드입니다. 핀란드는 여러 해에 걸쳐 세계 행복보고서에서 최상위권에 랭크되어 왔습니다. 교육, 복지, 자유, 공동체 등 다양한 측면에서 뛰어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두 번째 나라는 덴마크입니다. 덴마크는 사회적 안전망과 공정성, 개인의 자유와 행복을 위한 정책들로 유명합니다. 세 번째 나라는 스위스입니다. 스위스는 안정적인 경제와 고급 생활 수준, 자연환경의 아름다움 등으로 행복한 국가로 평가됩니다. 또한 국민들의 개인적인 자유와 안전을 보장하는 사회 구조가 행복감을 높입니다. 네 번째 나라는 아이슬란드입니다. 아이슬란드는 자연환경의 아름다움과 안정적인 사회적 분위기가 행복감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. 또한 사회적 평등과 개인의 자유를 존중하는 문화가 행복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다섯 번째 나라는 네덜란드입니다. 네덜란드는 고도의 생활 편의성과 자유로운 사회 분위기로 행복한 국가로 평가됩니다.